구주께서는 그 마지막 만찬에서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구주의 제자들은 새 계명을 통해 지금 했던 것보다 더 광범위하고 위대하며 신성한 것을 행하도록 권고받았습니다. 이새 계명과 권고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는 핵심 문구에 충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깊은 헌신, 염려 및 애정의 감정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사랑의 가장 위대한 본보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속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특징입니다. 몇해전 저희 막 손자인 네살 백이 호세가 제 아내와 놀고 있었습니다. 둘이서 웃음을 터뜨리며 재밌게 놀던 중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저를 사랑하세요? 아내가 대답했습니다. 그럼 호세야, 사랑하고 말고. 그러자 호세는 또 다른 질문을 했습니다 저를 사랑한다는 걸 어떻게 하세요? 아내는 자신의 마음을 설명하며 손자를 위해 그때까지 한 일과 앞으로 기꺼이 할수 있는 일을 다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나중에 아내는 호세에게 똑같이 되물었습니다 그 통찰력이 있는 질문도 잊지 않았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걸넌 어떻게 아니? 호세는 천진하지만 진지하게 답했습니다. 할머니를 사랑해요. 왜냐하면 마음속에서 그 사랑을 느끼니까요. 그날 그랬듯 항상 호세가 할머니에게 애정어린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면 사랑은 행위와 깊은 감정이 결합하여 생겨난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베냐민 왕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보라, 내가 이러한 것을 너희에게 이야기함은 너희로 지혜를 배우게 하려 함이니 너희가 너희 이웃을 섬길 때 너희는 다만 너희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임을 너희로 배우게 하려 함이니라. 다양한 상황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통이 존재하는 오늘날의 세상에서 재미있는 이모, 이모티콘을 담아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멋진 사진을 게시하는 것은 즐겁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진정해야 할 일들은 휴대기 기를내려놓고손 발을 움직여, 큰 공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봉사가 수반되지 않는 사랑은 행함이 없는 믿음과 같습니다. 실로 그것은 죽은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 곧그 자애는 행동하고 봉사하도록 여 i 를 불러일으킬 뿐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용서할 힘을 줍니다. 제 삶에 영향을 주고 변화를 불러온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쿠퍼의 부모인 테드와 셰런은약 9년 전그 가정에 일어난 일을 나누어도 좋다고 허락해 주었습니다. 쿠퍼의 아버지인 테드의 시각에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 0 0 8년 8월 2 1일 아이들이 계약하던 날 쿠퍼의 세 형인 이반과 게릿, 로건은 버스 정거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4살 네란 쿠퍼는 자전거를 타고 왔고 제 아내 샤론은 걸어온 터였습니다. 아내는 길을 건넌 뒤 반대편에 있던 쿠퍼에게 이쪽으로 건너오라고 손짓했습니다. 바로 그때 차한 대가 천천히 좌회전했고 쿠퍼는 그 차에 깔리고 말았습니다. 이웃 사람이 제게 전화를 해서 쿠퍼가 차에 치였다고 알려 주었습니다. 저는 아들을 보기 위해 급히 차를 몰고 버스 정거장으로 갔습니다. 쿠퍼는 잔디밭에 누워서 힘겹게 숨을 쉬고 있었지만 외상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쿠퍼 옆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아이가 처지지 않도록 괜찮을 거야. 잠깐만 기다려 보자 와 같은 말을 해 주었습니다. 그때 와드의 대제사 그룹 지도자인 네이단이 그의 아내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네이단의 아내는 쿠퍼에게 신권 축복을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저희는 쿠퍼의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축복을 하며 무슨 말을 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곁에 누군가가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은 분명히 기억합니다. 쿠퍼가 저 세상으로 떠날 것을 알게 된그 순간의 말입니다. 쿠퍼는 헬리콥터로 병원까지 이송되었지만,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상에서 쿠퍼를 돌볼 제 청지기 직분은 이제 끝났으며 이제 당신께서 쿠퍼를 돌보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병원에서 쿠퍼와 얼마간 함께 있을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저희가 쿠퍼를 안고 작별을 고할 수 있게 준비해 주었고 그 덕분에 저희는 원하는 만큼 아이를 안아주면서 가능한 많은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깊은 슬픔에 잠긴 아내와 서로 바라보며 사고 차량을 운전했던 소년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년은 저희와 한 블록 떨어진 거리에 살았고 저희와 같은 와드에 다니고 있었지만 저희는 그 아이를 몰랐습니다. 이튿날도 저희 가족은 슬픔에서 전혀 헤어나지 못했으며 무척 힘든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고 처음으로 그렇게 깊은 진심을 담아 기도를 드리며 제게서 이큰 슬픔을 거두어 주시기를 구주의 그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정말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날 오후 스테이크 회장단의 보좌 한 분이 사고 차량을 운전했던 청남과 그의 부모님을 만나도록 그 대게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그 소년과 그의 부모님이 도착하기를 기다렸습니다. 문이 열리고 저희는 처음으로 그들을 만났습니다. 감독님이 제 귀에 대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보세요. 아내와 저는 함께 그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함께 흐느껴 울었습니다. 저희는 그 일은 그저 사고였다고 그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아내와 제가 당시에 그렇게 생각했고 지금도 같은 생각이라는 것은 저희에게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는 의롭고 확실하며 유일한 길을 걸을 수 있었으며 이 선량한 청남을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여러 해 동안 그 청남은 물론 그의 가족과도 매우 가까이 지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들을 저희와 함께 해 주었습니다. 저희는 그가 성교사업을 준비할 때 그와 함께 성전에 가기도 했습니다. 테드는 우리 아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의심 없이 압니다. 그는 용서하여 스스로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용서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감미롭다는 사실을 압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본보기가 되시는 분의 모범을 따를 때이 감미로움을 느낍니다. 몰몬경에서 엘마는 구주에 관하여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에 그가 나아가사 온갖 고통과 고난과 시험을 당하시리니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의 고통과 질병을 짊어지리라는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형제자매 여러분, 진정한 사랑과 용서가 담긴 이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이처럼 우리도 타인에게 봉사하고 타인을 용서할 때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희의 또 다른 손자인 조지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우리는 어떤 가족인가요? 그리고 조지는 이렇게 답합니다 우리는 행복한 가족이죠 토마스 에스몬슨 회장님 s 우슨회장돌은 우리 친절하아사랑친절하득차랑자로를베풀면자애주의풀범을따주의 그 모범을 심할겠을권고하할습을다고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또한 그분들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행동할 수 있도록 그분들을 기꺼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진정한 사랑으로 타인에게 봉사하고 타인을 용서할 때 우리는 치유되고 강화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